여러분, 지금 이제 제가 파노라마 릿지에 왔는데요. 오늘 하이라이트 이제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멀리 블랙 터스크 보이시죠? 보이시고 이쪽에 지금 하얀 눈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지금 저 꼭대기 지점 사람들이 좀 서 있는데 저희가 best spot입니다. 지금 저기를 한번 향해서 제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Yeah, where's the
It's better up here.
I thought we were the only people on this hike. Nope.
여러분 보시나요? 여기가 베스트 지점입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와, beautiful. 여러분 정말 멋있습니다. 드디어 파노라마 릿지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뒤쪽에 사람들이 지금 많이 와 있고요. 한 바퀴 이렇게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아, 말이 필요 없어요.
Wow. What is this?
Unbelievable. 정말 정말 멋있습니다. 제가 조금 내려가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옆으로 보여드리면서 조금 내려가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만드셨네요. 아, 너무 멋있어요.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그냥 구경만 하십시오. 예, 저 뒤쪽에 사람들도 한번 찍어보고요. 옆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와, 정말 네. 여러분 계속해서 파노라마 릿지 하이라이트 보고 계십니다.
소원 성취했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양 안 할 수가 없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예, 잘 못 불렀지만 여기 올라오면 이거는 도저히 안 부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또 하이라이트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계속해서 파노라마 릿지 하이라이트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 있고요. 제가 이제 조금씩 걸어가면서 앞부분에 바람이 조금 잦아들어서 제 목소리가 잘 들릴 것 같습니다. 걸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전경 보시고 계십니다. 예, 지금 하이라이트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 저 glacier가 더 잘 보이는 지점으로 제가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시 봐도 멋있습니다. 저기 사람들 보이시죠? 예.
Well, now we have two plants. Oh yeah,
와, 정말 멋있습니다.
oh yeah, three of us. Sorry, what?
계속 있고 싶은데 또 한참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같이 온 우리 집사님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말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와중에도 여기 보면 야생화가 또 있습니다. 야생화가 이렇게 피어 있으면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고 마무리. 정말 멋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지금 멋진 호수가 나오고 이쪽에는 완전히 노란 야생화가 완전히 뒤덮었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전체가 노란 야생화가 뒤덮여 있고요. 양쪽 길로 제가 꽃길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예, 좀 빠른 속도로 지금 제가 아직도 저희가 약 20몇 킬로 이상 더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부지런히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이렇게 좀 야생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 이렇게 이번에 파노라마 릿지 네 번째 왔는데요. 이렇게 야생화가 많은 건 처음 봅니다. 정말 온 사방이 야생화를 이렇게 뒤덮여 있습니다. 완전히 조금 천천히 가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지금 비슷한 길을 제가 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면 멋진 호수 광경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십시오. 완전히 야생화가 그냥 <laughs> 예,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에서 이제 밑을 보시면 이렇게 호수가 있고요. 밑에 야생화가 완전히 계속 연결이 됩니다. 조금 날씨가 흐려서 안 볼 수도 있는데, 예, 야생화는 지금 옆으로 이렇게 돌려야 보이는군요. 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붑니다. 형형색색 야생화 계속해서 지금 고속도로 지나가듯이 빨리빨리 지금 보여드립니다. 정말 색색, 형형색색 여러가지 모양. 앞쪽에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 절벽이고요. 이쪽 길 옆에도 지금 야생화들이 정말 많습니다. 빨간, 노랑, 하양 수도 없이 예, 계속 전진입니다. 여기는 또 빨간 것들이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 예, 또 호수도 한번 뒤돌아보면서 돌아온 길 호수 한번 보고요. 예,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왼쪽에 보시면 아까 우리가 지나온 호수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보시고, 요 밑에 보면 야생화가 얼마나 멋있습니까? 하얀색, 보라색, 노란색, 노란색, 빨간색, 형형 색깔. 이제 야생화를 뒤로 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다른 풍경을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멋진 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마 가리발디 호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와, 지금 또 야생화가 또 펼쳐집니다. <laughs> 여기 한번 보세요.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예, 양쪽으로 야생화. 오늘 꽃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laughs> 도대체 꽃에 취할 것 같습니다. 와, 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야생화. 대단합니다, 정말. 와, 형형색색 보시고요. 가리발디 호수가 나오는 데까지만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냇물 소리도 이렇게 흐르고요. 예, 계속 시냇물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보시면 조그만 폭포, 예, 야생화 사이로, 예, 폭포들 보이시죠? 예. 와, 정말 멋있습니다. 예, 사이로 희끗 조금 전에 지나온 만년설 산과 호수 보고 계시고요. 예, 드디어 여러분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가리발디 호수 곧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야생화가 끝이 없습니다. 예, 여기는 조금 큰 식물들이 있고요. 계속해서 야생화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공기도 너무 상쾌하고 이 아름다운 꽃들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이제 조금만 더 걸어가면 가리발디 호수 보이는 지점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꽃이 좀 처음으로 꽃이 좀 특이한 또 꽃이 하나 있네. <laughs> 하여튼 가지가지 합니다, 꽃이. 예, 계속해서 이제 한 30초 정도 가면 가리발디 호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좀 방향을 틀어서 저기 보면 이제 산이 보이시고요. 저 산 밑으로 이제 가리발디 호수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예, 역시 또 저 멀리 보시면 가리발디 호수가 약간 이렇게 보입니다. 예, 조금 더 잘 보이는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야생화, 또 다른 시냇물 폭포, 정말 멋있습니다. 야생화가 계속 반겨줍니다. 자, 드디어 저 멀리 가리발디 호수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아직 안 나오네. 야간장을 태웁니다. 생각보다 많이 걸리네. 예, 여러분 이제 보이시죠? 조금씩. 예, 요 지점입니다. 예, 가리발디 호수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요 지점이 지금 제일 잘 보이네요. 예, 가리발디 호수입니다.